자, 한번 가봅시다. 유튜브 녹화되나요? 오케이. 녹화되고 있어요. 가봅시다. 앞전에 하면서 길을 못 찾아가지고 헤맸거든요. 아, 그 파일 다 삭제했어요. 쓸데없는 거 가지고. 이쪽에 저기 있었어요. 여기 털이 있었어요. 털에. 이쪽에서 막 총 쏘고 있어요. 나한테. 잡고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어두워가지고 길이 안 보여. 길이 안 보여. 아, 뽕 효과, 뽕. 아, 저 위에 화살표 봐. 화살표 여러 개 보이다. 술도 엄청 빨리 깨요. 뽕 효과. 아이템이 없어요. 가봅시다. 제가 방금 소리 낸 거 아니에요. 억 이런 거. 뭐, 억 이라잖아요. 억. 이 캐릭터가 막 소리 나는 거예요. 와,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많이 어두워지. 아이템이 여기 없어요. 이야, 이런데. 어두워, 어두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저 뭐죠, 저거? 드디어 탈출하는 탈출? 문 안 열려.
You blow a fuse up there? Can't see a damn thing in that booth. Give me a tick and I'll get you out of there.
좀 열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Moira, can you hear me in there, darling?
뭔가 음악 이상해. 뭔가 나올 것 같아. 아, 저봐, 저봐, 저봐.
If only your friend could look up and see. Maybe.
If only you could do something, anything.
뭐야?
Except just stand here and watch him die.
좀비, 좀비? 리커, 리커. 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They're everywhere. I can't hold them. Got to fall back. Get me family out and we'll regroup as soon as we can.
다시 돌아가래. 가만히 있으세요. 아, 큰일 났다. 있으세요. 아직 안 죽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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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탈출구 막혔어.
Get out and get to Arcadia!
이 끝까지 쫓아오는 거 같네, 지금, 나한테.
You ruse in like an assassin, and then you try to sneak out like a thief. You're no CIA spook. Who are you? Why have you come here?
이씨! 죽었어.
There's two ways to deal with a mystery. Uncover it, or eliminate it.
와, 황당하겠다, 씨. 총 없어, 큰일 났어.
Who's there? Huh?
아, 여기도 길이 있었네.
Who's there?
아야이. 와, 저거 졸라 무서워.
I smell something.
지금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아이템 챙길 거 다 챙길 거요.
야, 떨어지잖아. 안 떨어져. 앞으로 안 가죠, 여기서. 더 이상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야, 길은 이 길이 맞는 것 같아요. 아까 딱 들어갔으면 그냥, 응? 문이 닫혀야 될까, 얘가. 아, 이거 안 눌렸구나, 내가. 아, 진짜. 그냥 갔으면 됐을 건데. 저 버튼 안 눌렀어요. 이 버튼. 이 버튼 누르면 됐는데. 와, 나 진짜. 자, 가봅시다.
Moira.
구급약.
Patrick.
구급약.
Ain't that just like Ryan? Waits until we're almost out, then he pulls the string. We'll find the bastard. We'll find him and we'll tear his heart out.
세이브 장소.
I came to this place to build the impossible. You came to rob what you could never build.
요.
A hum gaping at the gates of Rome.
물속에서 이런 걸 키우고 있어. 식물을.
Even the air you breathe is sponged from my account.
지가 자랐나? 아, 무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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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
Well, breathe deep, so later you might remember the taste.
누구 무덤이죠?
You get to the bathysphere in the Rolling Hills. That'll take you straight to the devil himself.
야, 이봐, 이봐.
And then all debts will be paid in full.
배경 봐. 내가 아이템인 줄 알았어. 아이템 아니에요. 일단 길은 여기 아닌데.
What are you waiting for, Cinny? It's beautiful.
자, 아이템으로 왔어요. 저는 여기. 이런 데 아이템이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가라는 장소로 일단 가지 말고 다른 데 한번 둘러보면은 아이템이 있어요. 이런 게임 특징이 숨겨진 게 아이템이 있지요. 가라는 장소만 그쪽으로 가면 되긴 되는데 이 장소 말고 다른 장소로 가보면 아이템이 숨겨져 있어요.
저예요, 저. 여기도 아이템 있어, 진짜. 여기 아까 유령 있었죠?
Oh, sugar, I'm spliced up in ways you never
뭐야, 둘이 사랑 싸움 하나? 야, 이것들 보소. 포도주는 내꺼? 저 사람들이 분명히 포도주 갖다 놨을 건데 즐길라고. 이 포도주가 한 몇십 년 됐을 거예요. 몇십 년 산. 비싼 거죠, 팔아먹으면. 알았어요. 저 그냥 갈게요, 그쪽으로. 여기 저 길이. 저요, 저라고요, 저라고요, 저라고요. 저예요, 저예요. 뭐야? 이놈 보소. 총알 낭비하게. 뭐야? 자, 아이템. 아이템이 여기라는데, 여기. 일단 이쪽에 가서 아이템이 돈. 뭐야? 뭐야 니? 총알 없단 말이에요. 자꾸 hello하고 나타나지 마세요. 아, 이놈 보소. 내 뒤에 있었어 방금. 으이. 와, 방금 봤어요 방금. 졸라요 써봤노. 오. 아, 이 썩을 놈 보소.
자, 까딱거리지 마세요. 타네 뭐 자꾸 도망갈 놈이. 디. 오이. 으이, 맞아. 그냥 가나. 무시. 비키세요. 아무것도 없었어. 와, 이 썩을라. 죽겠다. 안 죽었어. 저 근데 체력 없단 말이에요. 이 씨발 이거. 큰일 났다네. 체력 없다. 와, 여기 아이템 사는 장소가 없어 지금. 잠깐만요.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잠수정. 최대한 조심하게, 최대한 조심스럽게 진정하고. 이쪽에 가면 그놈이 내 괴롭힐 거예요. 지금 체력이 하나도 없어. 괴롭히지 마세요. 좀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죽겠다, 죽겠다.
유벌벌벌. 안 됐어, 안 됐어. 체력. 와, 여기까지 와서. 체력이 없는데, 여기. 최대 이부가 늘어납니다. 이거 뭐야? 여기 해킹 안 돼요. 해킹하면 이쪽 밑에가 뜰 거인데 해킹 안 떠요 지금. 방탄복 20원. 모든 물리 데미지를 줄여줍니다. 됐어요. 됐어, 됐어. 추가 회복. 스낵과 붕대로 회복되는 아이템 조금씩 늘어납니다. 스낵? 그거 어떻게 먹어? 지금 반쯤 왔나? 3분의 1 왔나? 그럼 뭐 왔는지 모르겠어요. 최대 체력이 늘어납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신체 능력이 높여집니다. <clears throat> 적의 관점을 돌릴 가짜 목표를 만듭니다. 스킬 같은데 이거? 불지옥. 자동 판매기 전문가, 의료 전문가, 구급약의 체력 회복 약간 높습니다. 이거 사지. 20원이니까 이거 사고, 이거 사고, 보안 전문가, 스피드 해커. 요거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너무 빨랐어. 렌치 전문가. 좋았어. 저 봐주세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Sorry.
아니, 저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Roman Hills is over yonder, and the bathysphere station is as well.
빠져서, 빠져.
And then straight on to Ryan.
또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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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지금 체력 없어서 저들 싸울 수 없어요, 지금.
On the surface, I once bought a forest.
근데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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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The parasites claimed that the land belonged to God and demanded that I establish a public park.
빠져, 빠져, 빠져. 에이, 나이. 이놈한테 죽은 거 아니고, 뒤 이놈한테 죽었어요. 아.
So the rebels could stand slack-jawed under the canopy and pretend that it was paradise earned.
또 싸우고 있어, 둘이.
Congress moved to nationalize my forest. I burnt it to the ground.
죽여, 빨리.
God did not plant the seeds of this Arcadia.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내를 도와줬어요. 저놈은 공격만 안 하면, 저기, 빅대디. 공격만 안 하면 도와주는 것 같아요. 도와주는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죠. 방어력 업그레이드한테 너무 약한 것 같은데. 너무 아프잖아요. 이거 뭐야, 방금 반짝이는 거 봤어? 아, 못 죽어, 못 죽어. 권총 안 먹어지는데? 권총애가 안 먹어줘요. 탄환 이거. 뭐야? 으, 잠깐, 맞아, 맞아, 맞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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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is isn't Ryan.
일로 가야 되는데?
I'm gonna need you to listen to me. I'm no sort of botanist, but I think Ryan has just killed Arcadia.
뭐야?
The man's put something foul into the air. Bottom of the ocean, boyo. All the oxygen comes from the trees.
독가스래, 독가스, 이거.
No trees, no oxygen. Give me a spell to think. Ryan's woman in Arcadia is an old Betty named Langford.
나무가 없으면 산소가 없대요. 아니, 지금 이게 독가스 독구름 같은데.
An okay sort, but not above doing a dirty job for a dollar. If she's still kicking around, I'm sure she's gonna want to save her trees. After all, she planted the damn thing.
느꼈어, 이거 뭐. 오, 다행히, 다행이야.
Oxygen levels critical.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저쪽이 아니었어요.
All bulkheads now.
Fake.
Damn city built to not let anyone out in the event of this kind of emergency.
이쪽이래요. 아,
Either we get those trees back, or you're a permanent resident.
그러지 마세요, 좀. 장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왔다. 이거 안 죽이면 드론이 딱 쫓아와가지고 사람 괴롭혀요. 아, 이게 잘 안 보여, 안 보여. 오, 여기 있어. 좋았어. 왔다. 매수. 필요 없어. 저기요, 느리게 움직인다면서요. 왜 이래 빠른데요, 또. 와, 사기쳤어. 오, 큰일 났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왜 안 오노? 긴거, 긴거. 오케이. 와, 다행이다. 아이, 총알도 없는데. 큰일 났다. 나 이게 체력이 있는지 알았는데, 체력이 있는 게 아니고, 총알이 있나 했어, 이게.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가봅시다.
My trees! It wasn't you, was it? No. Ryan. I think I've got a way to save the trees. It's a genetic vector that... <sighs> Oh, who am I talking to? Could you find a sample of Rosa Gallica for me? Look in the grotto. I've got to keep working while there's time.
좀 열어주세요. 아, 이게 페이크였어. 내비게이션 이쪽으로 가르쳐요. 아,
Thanks, Mr. Bubbles. Don't be a slowpoke, Mr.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Slowpoke.
아, 빅데디, 빅데디, 빅데디. 빅데디를 빨리 싸워. 잡았어, 잡았어. 아, 빅데디님 뭐 하세요? 저놈들이 내 공격하잖아요.
Chocolate is better than grapes. Chocolate
지금 야르.
Time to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무시, 무시, 무시. 무시, 무시. 와, 이게 길이 어딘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적들이 있어요, 저기.
Typical behavior for someone with your condition.
아, 이것들이야. 까보지 마세요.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케이, 먹었어요. 반짝이는 됐어. 아, 진짜. 이거 맞았어. 아, 저런 데서 걸려가지고. 오케이. 전기 한 방씩 쏴주면서 공격하니까 그나마 좀 할만하네요. 앉아서 가면 안 걸리겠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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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서 막 총 쏘고 있는데? 어디서 총을 쏘는지 모르겠어. 다 앉아있어. 아, 저 밑에 있었네. 아, 나 저기 있었네. 에라이.